네, 안녕하세요. 코드맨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제품은요, 안텔로프의 네, Discrete 팔 Synergy Core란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네, 상당히 약간 고가의 제품이죠. 어, 제가 이제 튜닝 rack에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좀 바꿀 계획이 있어서 예전에 구매해놨는데 바빠서 개봉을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개봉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유에이디 리뷰할 때보다는 확실하게 <laughs> 뭔가 박스 느낌이 좀 약간 좀 애매해요. 네, 유에이디의 그 포장과 비교했을 때는 약간 이게 과연 이 고가의 음향 장비가 맞나 그러 싶거든요. 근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쪽부터 딱 열면요. 예, 이렇게 그냥 여기 있고요. 이쪽에 이제 warranty card, warranty card가 있고, Discrete 팔에 대한 Synergy Core에 대한 spec sheet가 있고요. 이거 조금 참고하도록 하고요. 이쪽에 이제 전원 아답터, 전원 잭하고 여기 아답터가 있고요. 케이블 타이를 묶였네요. 신기하게. 예. 그리고 이쪽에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습니다. 어, 이 Discrete 팔 Synergy Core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와 Thunderbolt도 같이 지원하는데요. 케이블은 유에스비만 넣어줬네요. 그리고 네, 그냥 비닐을 둘둘 싸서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거 잠깐 정리를 하고요. 유에이디하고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이 안텔롭의 명성에 맞지 않게 박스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Discrete 팔입니다. 어, 안텔로프는 불가리아 제품이에요. 불가리아 제품이고 많이 유명한 게 일단은 워드클락, 워드클락도 되게 유명하고 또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들도 상당히 하이엔드급으로 많이 유명하죠. 이 모델은 그래도 안텔롭에서 약간 엔트리급이라 할 수 있어요. 이거보다 더 저렴한 거는 그냥 Discrete 사 Synergy Core 그거밖에 없거든요. 그 바로 위가 얘입니다. 채널 수 차이도 있지만 약간 스펙도 차이가 있긴 있어요. 사실상 이 Discrete 팔 Synergy Core 같은 경우에는 어, 녹음을 중점적으로 나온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단 프리앰프가 Discrete 팔 pre라는 것 자체가 일단은 아주 상급의 콘솔에 들어가는 Discrete 프리앰프가 들어있다는 얘기인데요. 일반적으로 그냥 저가형에 들어있는 그런 아이씨를 이용한 그런 프리앰프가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부품으로 조합이 되어 있는 약간 아날로그틱한 pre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덟 채널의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필요하기도 했지만, 예, 얘 뒤에 있단 디에이단 출력이 백삼십 디비의 다이내믹 레인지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다이내믹 레인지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다이내믹 레인지가 높다는 얘기는 그만큼 상급의 컨버터를 사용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인터페이스의 중요한 지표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Synergy Core 모델들에는 그 디에스피와 에프피지에이를 이용해서 plugin을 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부에서 plugin을 걸 수도 있고 Antelope에서 나오는 마이크가 있습니다. 그 마이크와 디에스피를 이용해서 마이크 모델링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약간 유에이디와 비슷한 대결 구도를 갖고 있는 제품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유에이디 같은 경우는 이제 plugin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이제 점점점 아이오의 기능들이 점점 좋아지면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 Antelope 같은 경우는 이미 오디오 퀄리티는 뭐 최상급을 달리고 있지만 거기에다가 플러그인을 추가함으로써 유에이디의 영역까지 약간 넘본다고 할 수 있겠죠. 뭘 더 가지려고 하는 거죠? <laughs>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에 마이크 풀이 두 개가 있고요. 오십오 콤보로 되어 있고, 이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high impedance 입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렉 기타나 베이스 같은 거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쪽에 gain knob 여덟 개가 있고요. 소리가 좀 다, 다르네요. 전 이 소리가 제일 좋아요. 이 소리가 제일 좋은데 왜 다, 다른 애들 이런 소리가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출력 볼륨하고 여러 가지 설정을 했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노브가 하나 있고요. 이쪽 헤드폰 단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내부에 컴퓨터 연결해서 패치를 조정하거나 이렇게 안에 또 내부에 믹서가 들어있는데 다 따로따로 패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유에이디에 있는 믹서처럼 이 안에서도 내부에서 믹서를 이용해서 큐 모니터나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헤드폰 앰프 두 개가 따로 있고요. 여기 talkback 스위치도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된 talkback 스위치도 보이고요. 자, 뒤쪽도 보시면 이쪽에 마이크 풀이 여섯 개, 그리고 이쪽에 reamp, reamp라고 해서 출력 단자가 또 있어요. reamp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시간이 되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도 정확한 개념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쪽에 디에이단, 그러니까 모니터, 모니터 아웃이죠. 여기가 이제 백삼십 디비의 다이내믹 레인지를 갖고 있는 출력단이 되겠습니다. 그 옆에 이제 일반적인 line out이 D-sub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이십일 디비의 다이내믹 레인지를 갖고 있고요. 둘 다 모두 플러스 이십 디비유의 최대 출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기 유에스비 단자와 Thunderbolt 단자도 다 있고요. Thunderbolt 썼을 때 좀 더 latency도 적고 또 좀 더 많은 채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에이댓, 에이댓 in-out이 두 개씩 있고요. 그다음에 에스피디아이에프도 두 개가 보이고요. 뭐 특이하게 풋 스위치가 있어요. 아마도 이제 안에서 기타 페달 플러그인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걸 사용할 때 쓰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 그다음에 word clock, word clock 입력이 있고 출력이 세 개를 갖고 있습니다. 워낙 Antelope이 word clock으로 유명한 회사다 보니까 word clock을 출력을 세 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전원 단자가 있고요. 무게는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게가 꽤 묵직해요. 근데 항상 보면은 이 음향업계 쪽에서는 아주 저렴한 거 아닌 이상 웬만하면 다 Neutrik Amphenol 뭐 그런 것들을 쓰, 사용하는데 Neutrik이나 Amphenol 같은 커넥터 쓰지 않은 게 좀 약간 좀 아쉽긴 합니다.
유에이디도 지난번에 리뷰할 때 트윈 같은 경우는 이제 Amphenol이나 Neutrik 사용하지 않고 아마 엑스 식스부터는 Neutrik이나 Amphenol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이게 좀 그런 데서 좀 원가 절감을 많이 할 필요가 있는지 단자 같은 데서 좀 약간 아쉬움이 있고요. 그리고 레코딩 장비잖아요. 단자 같은 게 상당히 중요할 텐데, 네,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프리앰프도 콘솔 그레이드의 프리앰프가 들어있다고 하니까 다른 인터페이스하고 한번, 한번 비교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출력단도 한번 진짜 백삼십 디비가 좋은지 아니면 유에이디가 좋은지 아니면은 가성비 있죠. 제, 제가 사랑하는 엔트리의 <laughs> 희망 모투 엠투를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고 다음 리뷰 때 한번 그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산 것 같아요. 아, 지금 프로모션 기간이거든요. Discrete 팔 Synergy Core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서른여섯 개의 플러그인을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고요. 지금 시월 삼십일일까지 구매를 하시면은 천사백오십 달러인가 뭐 약간 그 정도에 상당하는 쿠폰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까 구매를 했는데 제가 구매를 잘못했어요. 막 두 개씩 누른 게 있더라고요. 하, 어쨌든 제가 뭐 플러그인을 많이 쓰는 건 아니니까 어쩔 수 없고요. 여러분들 신중하게 잘 골라서 무료로 천사백오십 달러의 플러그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